나는야 당신의 사랑이 너무 열 번씩은 안 넘어가네. 백 번씩은 어, 가사를 가사를 안 보인다. 내 곁에 당신이 있어주면 인생이란 밝게 나온다. 가만히 당신 품에 맡겨지고 싶어. 나는 당신의 나는 열번씩은 안 넘어가 백 번씩은 지울 수 있어. 나를 내가 돌아올라. 내 곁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믿음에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겨라. 여러분 품에 안겨주고 나는 여러분의 사랑이 나는 나는야 여러분의 사랑이.
이 노래가 어렵긴 어렵구나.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안 되네. 찌드님 가르치면서 이 노래를 하려고 해봤더니 나 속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힘드네요 이거. 잘했어요? 경례. 네, 알겠습니다. 제가요 사실은 이 엄청난 이게 다 못 팔면은 저는 월급날이라 여러분 도와주세요. 사실 월급 받을 것도 없어. 가브로 중간에 많이 뺐어갖고 오빠가 좀 도와주실라? 고마워. 어, 제가 삼천 원쯤 했어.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인정버리기 이거 없는 오빠들 언니들아 좀 팔아주세요. 공연 고속 계속 갑니다. 어, 오빠 고마워. 감사해요. 어, 어떻게 오빠들한테 엿먹을 생각 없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 맘이 무너지면 너를 보면 잊혀지게 살면서 나는 왔어. 내 맘을 왜 몰라. 난 어떻게 내 맘 알아. Come to me, take your body, 숨 내게 다가와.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순 없을까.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잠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러려니 하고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간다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야, 깽가리 지금 깽가리.
다시 태울 수 없을까? 헤어지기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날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나 아쉬워.
내 대가리에 물 뿌리고. 가위 가위. 에 가위 가위. 에이 아 좋다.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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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죽여라, 죽여. 아, 죽여라, 죽여, 죽여.
야, 이번에는 <laughs> 야, 이거 재밌다. 너 쌍장구 한번 쳐라, 쌍장구.
갑자기.
<laughs> 야, 이거 재밌다 이거.
어, 선생님 좀 어떻게 좀 해줘.
<laughs> 아, 나 지금 근무 외 시간이야 이러려고.
아니, 그 쌍자고 칠게요.
나한테 쌍장구.
쌍자고 칩니다.
쌍장구 쌍장구.
이제 물건 하나 팔고 가자.
<laughs> 이거 재밌다. 어, 아니야 아니야.
어디 사?
야, 뭐 팔만 지르라고 사람 다 가지 지금.
아니, 아니 보내려고 나 저기 마이크 잡으라고 생각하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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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 에이스야 에이스. 무슨 소리 하고 있어 너.
어머.
어, 에이스야 이거 봐. 누가 이게 네 얼굴 보고 힘을 주겠냐 이러라고. 어? 네 얼굴 생긴 걸 봐봐. 지금 거울 보고 깜짝깜짝 놀래잖아. 어, 네가 그지 않았으면 뭐 했겠냐.
아니, 언니 시원한 물이 안 돼.
시원한 뭐야. 주둥이 벌려. 내가 털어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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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둥이 벌려. 그렇지. 아,
아이고, 시원해라.
됐지 됐지. 야, 쌍둥이 한번 치자.
뭐, 이빨 사파, 공사파, 요리 뒤지나, 내일 뒤지나, 뭐, 어차피 별산이야.
야, 물에 젖나 땀에 젖나 똑같아.
그래! 어차피 아까 비에 홀딱 들어가지고, 어제, 아니!
그렇지. 응.
벗고서 홀딱 뚫려가지고,
아, 너, 너, 너 주둥이 벌리지 말라고. 쌍둥이 빨리 줘. 줘. 너 주둥이 벌리면 이상하게 애가 추진이 낮아져갖고 안 돼.
아, 시원한 물 한잔 먹어. 술 한잔 먹어, 술 한잔 먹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왜 네가 감사하세요?
어? 어차피 똑같이 날아갔잖아, 이제.
아, 제가 지금.
<laughs> 너 만 원 벌면 나 이천 원 버는 거야.
그래요?
그럼.
사장님, 어, 언제 우리 각설이법 이십일 조 삼십구 조에 바뀌었대? 조줄래 우리 저기 뭐.
야, 주둥이 까지 말고 쌍냐고 쳐, 빨리. 없는 법을 만들고 지랄이요, 아주. 뒤지던 말던 뭐 내 마누라냐, 지랄하고. 너도 힘든 거 한번 봐야 돼.
사장님 이런 거 계획이 없었잖아. 솔직히 계획.
야, 진짜 장구채 어디 가냐, 장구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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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더 나쁜 놈이네, 저거, 씨.
<laughs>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아니, 아니, 얘가 잠깐만요, 잠깐.
시간 없어, 빨리 와. 뭘 잠깐만요, 잠깐. 너는 서방에 막 거시기 하냐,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
얘가 은근, 은근히 오늘 엮이는 것 같아, 내가 오늘.
빨리 와, 빨리.
아, 엮이는 것 같잖아, 저.
빨리 와, 빨리.
감사합니다.
빨리 와, 뭐.
아, 오늘 우리 저기 집구석 갈 때 무거운 다 쓰고 와지, 저한테.
어휴, 감사합니다. 뭐, 야, 진짜 네, 네 얼굴 보고 누가 돈을 주었냐, 이씨.
아니야. 아, 감사해.
미친년처럼 제 지랄하니까 내 돈이 하나씩 준 거지.
어, 너무 고마워. 어, 대답을 꽂아줘가고.
감사합니다. 어. 아버지는 위로하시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어.
위에 꽂아주시네.
아, 그냥 같이 꽂아.
그 하여간 얼굴 보고 꽂아줄 마음이 나겠냐? 섰다가도 죽을 게 생겼는데. 야, 빨리 빨리.
아, 잠깐 수금 좀 하고.
아이, 뭐 수금을, 아, 야, 너 돈도 사면 안 된다니까. 일로 와.
아, 야, 알았어, 알았어.
야, 마음이 딱 동요가 되면, 어? 알아서 지갑은 열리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응, 일로 와. 쌍장구 한번 쳐. 이번에 뭐 뭘로 할까? 잘못된 만남, 뒤지든 말든 긴 걸로 한번 해볼까? 아니면 짧은 거 Bad Case of Loving 이런 걸로 해줄까?
야, 일단 쓰다가 뒤져다 나한테.
어? 뭐 똥 쌌어?
아니, 그냥.
어.
아, 일단 죽, 죽는 거 그냥 일단 죽어봅시다.
그 잘못된 만남으로 한번 해볼까?
아무거나 주세요.
응.
응.
잘못된 만남으로 잠깐만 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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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전에
아, 그냥 분위기가 지금 찌질이님이 치시는 분위기야, 지금. <laughs> 분위기가. 네.
어, 팔고 하자.
그래. <laughs>
어, 눈구녕 보니까 어, 다 눈구녕 갖다 도망갈 때 다 그런 눈구녕 갖고 있잖아.
예. 예.
근데 솔직히 여기 계신 분들은 에, 다 사셨어.
예. 예. 그래.
저 뒤에 계신 분들이 젊은 처자 그 세 분 중에 한 명만 팔아주면 너는 성공하는 거야.
뒤에 계신 분들. 아, 그래요. 아니, 아까 두 시까지 하긴 했잖아.
너 혼자.
저 혼자요?
음, 우린 퇴근해야지 지랄하고 똥도 마렵고 힘들어 죽겠는데.
뭔데가? 어휴, 이상하게 엮이는 분이. 아니, 아까 진짜 농담이 아니라 오늘 토요일이라고 두 시까지 한다 그랬거든요. 내일 일요일에 일찍 접고.
아, 여기 말고 저기 자매한테 다음 문밖 그, 그, 그 옥수수 축제 때 그때 그 토요일 그 얘기하는 거야, 멍청아. 어, 오늘은 너 혼자 두 시까지 해.
동물이 네가 더 나빠, 지집이야! 옆에 있으면 듣고서 되게 언니한테 얘기가 나고.
왜 쓸데없이 또 동그래한테 지랄이야.
야, 같이 옆에 돌려놓고.
앞에 보고 차렷!
아, 노래 뭐 준비했어요?
차렷! 잘못된 만남.
예, 가겠습니다. 일단 주세요.
차렷! 응. 저빠치고. 좋네. 박수 한번 주세요! 예!
난 정말 끝난 내 친구들답기에 난 아무 부담 없이 난 내 친구에게 소개해놓고 그런 만남이 두근했어. 우린 자주 함께 만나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리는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보다 잘못됐는지 난 나쁜 내 맘을 조금씩 조금씩 있을 때 됐었나 보다. 내 친구에게 불씨를 떠보이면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 너와 내가 심하게 다투
돌고!
너를
장구 싸고! 장구 싸고, 이제 돌려서 싸고! 대가리 흔들고! 더 흔들어, 더! 좀 쉬었다, 좀 쉬었다, 좀 쉬었다. 좀 쉬었다, 좀 쉬었다. 자, 준비하시고! 아니야! 더 흔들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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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진짜 얼굴만 좀 이뻤으면 진짜, 진짜 장땡인데, 진짜. 아, 얼굴이 개박그지다, 진짜. 수술시켜야겠다, 진짜. 우리 단장님 말씀대로 얼굴 수술을 어떻게 옥상에서 떨어뜨려 볼까, 이거? 이백만 원씩 걷어가지고. 어, 어, 감사합니다. 음, 고맙습니다. 어, 오늘 그 형수님 안 왔으니까 한번 드려. 먹나 안 먹나 몰라도. <laughs> 저봐, 저런 얼굴도 이런 얼굴 싫어하잖아. <laughs> 어이! 감사합니다.
어.
나 못 가, 다리 아파서.
아이씨, 빨리 안 가? 어, 그렇지. 무조건 가야지. 무릎 꿇고. 응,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응.
고맙습니다. 저는 그래도 여기 장돌뱅이사 여기 이러다 뒤져버리면 행복합니다. 농담 아니에요. 이러다 죽고 싶어요, 그쵸?
야, 진짜 그러다 죽어, 진짜. <laughs> 죽은 사람 봤어.
아, 감사합니다. 잘해요? 네. 열심히 하죠. 잘하는 게 저는 아직 멀었어요. 부족합니다. 많이 부족합니다. 아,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좀 빨리 가자. 고맙습니다. 비가 맞아서 퍽퍽거려요, 창구가. 그래서 그냥 대충 부르세요. 몇 금이 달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아니 이슬 되어 아랑이 맺혔구나. 하늘 하늘 밝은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의 춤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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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중요해. 어, 어, 안타까운 내 힘이야. 자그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올까. 저 바람이 내 마음 알까. 남들같이 일하시죠. 사랑님을 아시면 몇 금이 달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아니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 빨리 가자. 하늘 하늘 밝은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움만 사랑의 준비.
안타까운 내 일이야. 아, 자그름한 몸을 실어 아, 둥실둥실 뛰어볼까. 아, 저 바람이 너무 멀다. 망들같이 이래 실조 사랑이 울다 시려나 우리 님을 시려나.